푹푹 찌는 여름, 여러분들 뭐 스케이트보드도 좋고 랜드서핑도 좋지만 바닷가 가서 서핑을 즐기시던지 아니면 저처럼 인공서핑, 실내 서핑인 플로우라이더를 여러분 한번 즐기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 함께할 영상은 플로우 라이딩 기술 중에서 조금 초보자가 라이딩이 끝나시면 기본적으로 연습하실 수 있는 frontside shove-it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rontside shove-it 또는 switch frontside shove-it, 네, 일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frontside shove-it의 스탠스 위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레귤러 스탠스입니다. 자, 앞발의 위치는 보드의 정 가운데에서 앞쪽, 네, 이 정도, 뒷발의 위치는 이 정도. 네. 자, 플로우보드는 스케이트보드보다 좀 길기 때문에 이렇게 좀 짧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플로우 라이딩 할 때 모든 스탠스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가운데보다는 조금 더 앞으로 넓어서 자기의 어깨 넓이보다는 조금 더 넓게 하는 게 랜딩 하실 때, 모든 트릭을 하실 때 랜딩감이 더 좋기 때문에 이렇게 넓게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역시 frontside shove-it도 이렇게 스탠스를 이 정도 위치를 하시고요. 제일 첫 번째 다운. 네, 다운을 하실 때는 몸의 힘을 뺀 상태에서 가볍게 내려가시면 됩니다. 네, 가볍게 상체를 너무 앞으로 숙이거나 몸 중심 뒤에 가 있거나 몸 중심이 너무 앞에 가 있거나 아니 몸이 뒤로 빠지지 않고 몸은 앞뒤로도 무게중심이 가운데, 또 그러니까 노즈 테일로 또 무게중심이 가운데, 또 배와 등으로도 무게중심이 가운데 인 상태에서 그대로 다운하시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냥 frontside shove-it 할 때는 살짝 다운을 하시면서 일어나면서 뒷발은 일어나면서 탁 이렇게 차주시면 됩니다. 차실 때 발의 느낌은 뒷발의 뭐 전체, 뒷발바닥 전체를 이용해서, 네, 뒷발바닥 전체를 이용해서 front shove-it을 차셔도 괜찮고, 아니면 여기 앞꿈치 부분, 네, 조금 더 중심을 주고 frontside pop shove-it을 차셔도 괜찮습니다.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린다면, 네, 자, 이렇게 정면, 물살에서 이렇게 정면을 봤을 때 살짝 삐딱하게, 살짝만 대각선으로 한 상태에서 완전히 정면보다는 살짝 대각선으로 한 상태에서 네, frontside shove-it을 차주시면 조금 더 처음에 보드가 180도가 좀 더 잘 돌아가서 랜딩을 잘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처음에 shove-it을 하실 때는 보드가 다 안 돌아가고 이렇게 한 90도 정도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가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하실 때는 생각보다 180도보다 더 많이 돌아간다. 많이 돌아가기 200도 이상, 뭐 220, 30도 돌아간다 생각하시고 frontside pop을 차주시면 180도 정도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처음에 하시면 보통 무게중심이 뒤로 가서 랜딩을 할 때 이렇게 뒤로 넘어지고 엉덩방아를 찌거나 이렇게 넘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무게중심이 이제 뒤에 쏠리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항상 어떠한 기술이건 마찬가지지만 frontside shove it이나 frontside pop shove it을 할 때도 중심을 5대5 앞발과 뒷발 그대로 주고 그대로 일어선다고 생각하시면 랜딩 시도 정확하게 랜딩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초보자분들이 하셔서 많이 하는 실수가 랜딩 하시면 발이 이렇게 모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떠한 기술이든 처음에 연습하시면 대부분 랜딩할 때 이렇게 모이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걸 고치시려면 여러분들이 처음에 출발하실 때도 너무 좁게 하지 마시고 아까 스탠스 보폭 좀 넓게 하시라고 했죠? 넓은 상태에서 내가 차고 랜딩을 할 때 기본적으로 정확하게 자기 스탠스에 랜딩 하시면 가장 좋은 거지만 랜딩을 할 때는 이미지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좀 더 넓게 이렇게 nose tail로 랜딩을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랜딩 하시면 처음에 이렇게 발이 이렇게 모아져서 넘어지는 현상을 조금 더 이렇게 빨리 극복하셔서 넓게 넓게 랜딩을 하시게 될 수 있고, 이렇게 넓은 스탠스로 랜딩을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좋은, 훨씬 더 좋은 안정된 랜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어떠한 기술이건 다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에게 꼭 해주고 트릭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은 전 세 가지입니다. 저도 항상 새로운 기술을 할 때 이 세 가지를 머릿속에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 생각하면서 기술에 들어갑니다. 첫 번째, 무게중심 5대5 항상 강조하는 내용이죠. 그리고 다운할 때는 몸의 힘을 뺀다. 네. 다운, 내가 기술이 들어가기 전에 무게중심 5대5, 그리고 다운할 때 몸의 힘을, 상체에도 힘을 주지 않고 몸의 힘을 충분히 뺀다. 그리고 차는 순간에만 자신감 있게 찬다. 이 세 가지. 중심은 가운데, 몸의 힘을 뺀다. 차는 순간에는 스냅으로 자신감 있게 찬다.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기술 연습하실 때 항상 머릿속에 생각을 하시고 하시면 제 생각으로는 어떠한 기술이건 조금 빨리, 빨리 여러분들의 기술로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Frontside shove it을 여러분들 어느 정도 할 줄 아시면 이번엔 frontside pop shove it을 연습하시면 됩니다. Frontside shove it과 frontside pop shove it의 차이점은 frontside shove it은 앉았다 일어나면서 뒷발로 앞으로 이렇게 미는 거. 단순히 이런 동작이 frontside shove it이고요. Frontside pop shove it은 앉았다가 조금 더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그냥 이렇게 미는 게 아니고 이렇게, 즉 무슨 얘기냐면 대각선으로 팝을 이렇게 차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보드가 떠서 좀 더 높게 떠서 돌아서 이렇게 해서 랜딩. 네. 그냥 front shove it은 그냥 이렇게 차신다 생각하시면 frontside pop shove it은 대각선으로 이렇게 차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땅 차주면 보드가 떠서 이렇게 도는 동작이 frontside pop shove it입니다. 말 그대로 팝을 첨가한 게 바로 frontside pop shove it이며 대각선으로 팝과 shove it을 동시에 눌러준다. 그런 느낌으로 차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frontside shove-it을 정리를 하자면, 핵심 포인트를 정리하자면 여러분들이 기술이 들어가기 전에 5대5, 그리고 뒷발 shove-it을 찰 때는 자신감 있게 스냅으로 확실하게 차준다. 그리고 랜딩할 때는 조금 더 내가 원래 랜딩보다는 좀 더 넓게 랜딩하는 마음으로 한다. 네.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서 연습을 하시면 frontside pop shove-it 또는 frontside shove-it을 여러분들의 기술로 금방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Eat, Sleep, Ride, 로그 플로우보드였습니다. Peace.